장기 계약을 해가지고 그렇죠. 완전 원클랜맨으로 남았다 이가.
딴 데 간다는 갈등이에요?
근데 준우가 이제 민호도 가고 아섭이도 가고 로이스터가 남긴 마지막 유산이거든. 너밖에 안 남았어. 떠나고 떠나고 그만두고 그런 걸 보면서 어땠어?
네. 아 근데 너무 아쉬웠어요. 이게.
네, 안녕하세요, 이대호입니다. 야, 야구돼장 벌써 일곱 번째 손님. 워낙 또 이분을 좀 많이 모셨으면 좋겠다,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해서 모셨습니다. 월드스타 전준우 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롯데자이언츠 전준우입니다. 대호 형이랑 이렇게 좋은 자리 나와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많은 이야기 하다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계약 축하하고. 아, 두 번째 에프에이.
네, 두 번째 에프에이.
아, 아, 반갑습니다. 자, 아니 준우야, 얘는 또 왜 왔노?
네. 네, 근데 원래 메인이 가면 옆에 사이드가 항상 따라다녀야 되니까 같이 데리고 나왔습니다, 제가.
안녕하십니까. 유튜버 꿈나무 정훈입니다.
그냥 그런 사이예요. <laughs> 그 뭐 네, 어떤 사이는 아니고 같이 나이 들어가는 관, 그, 그런 관계.
직장 동료? 근데 아마 둘이 했으면 피디님들 하품 많이 했을 거예요, 아마.
아니 지금 보니까 아섭이 나왔을 때는 훈이가 자꾸 이랬거든. 바뀌었다 지금. 준우가 바로, 바로 손이 바뀌었어 지금.
에프에이도 금, 큰 금액이고 내가 봤을 때.
아, 살살 말해라.
이제 근데 훈이가 옆에서 잘 제 보필을 잘해줘요. 이제 우리 저희, 저희가 최고참이다 보니까 이게 두 번째거든요.
아, 그렇지.
넘버 투라서 제가 가는 데는 항상 데리고 가려고 이제
야, 그래도 너무 투한데 이건 아니다 이가.
때리진 않습니다. 항상 겁만 줍니다.
아, 아 겁만 주는 척 한다고.
이렇게. 예. 예.
어, 너무 보기 싫다고 이제 마산 깡패 같다고.
이게 누, 누구한테 배운지 알겠죠, 이제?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내려가는 거.
손이 계속 올라오잖아. 나는 이러지는 않았거든. 준우는 나한테 별로 안 혼났어.
예, 근데 저는 대호 형한테 그렇게 뭐 기합을 받거나 그런 적이 없어요. 저는 제 대학교 졸업하고 와서 예, 민호는 고졸이고 저는 대졸이기 때문에 나이는 같지만 이제 저는 그런 시기를 조금 피했어요.
그렇지. 애들 뭐 사 년 늦게 왔으니까.
피하고 이제 왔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무서웠죠, 대호 형이. 군기 반장이셨으니까. 예, 근데 이제 저한테는 조금 따뜻하게 해준, 제가 그 쭉 봤거든요, 이 편들을. 이제 민호도 보고 아섭이 보고 훈이 보고 다 봤는데 이 전에 이제 아섭이었잖아요. 아섭이 솔직히 조금 이제 저희랑 이야기할 때는 막 다 터트리겠다 막 이런 식으로 하고 나갔어요.
그렇지.
근데 형이랑 딱 찍고 저랑 그날 저녁 먹었거든요.
<laughs>
형님 고참 되니까 대호 형 마음을 알겠어요 막 이러고 갑자기. 그러고 아 그래 알겠다 이랬는데 봤는데 너무 막 착하게 나오더라고요, 아섭이가.
아, 그렇지. 너무 착하게 나와서 나도 좀, 어, 아, 이 정도까지는 안 해도 되는데 굳이 좀. 아, 근데 또 이게 자, 월드스타 전준우가 온다고 또 이 설로인에서 선물을 다 준비를 했어 또.
야, 이제 앞으로 또 설이 다가오잖아. 선물에 대한 고민이 많잖아. 또 선물하면 소고기잖아.
맞습니다.
아, 그래서 형이 또 준비했어, 준우야. 자, 우리 롯데 잘 이끌어달라고 형이 또 준비했어. 아, 잘 먹고, 아, 한번 열어봐, 고기 한번.
맞습니다. 아, 일어나라.
<laughs>
일어나세요, 갑시다. 고맙습니다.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그래서 또 애들하고 같이 구워 먹으라고.
이 위치야 봐봐.
박스가.
와,
네.
이야,
그러니까 알겠으니까 빨리 열어보라고요.
있어봐.
아니, 이거 빨리 열어.
순서가 다 있다. 와, 어, 또 용해라고 또.
와.
청룡
와. 예, 이대호, 정훈까지.
선물 보낼 때 보면 누구한테 준다 마음을 담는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이름을까지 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이름 갈 거야.
오.
알겠지? 딱 뜯어보면 이게 특수 진공 포장이 돼 있어. 그 이 주 동안 냉장 보관이 가, 가능해. 이거 오.
너무 좋네요, 진짜.
자, 자, 올려보고. 아,
오.
아, 소리 난다.
그렇지.
대호 형이 이렇게 해주는 거 진짜 살짝 어색해요.
또 너희는 자꾸 없는 거 치워내. 내가 항상 너희 고기 구워줬잖아.
아니, 고기 구워주는데 말을 이렇게 이제 경상도 사람이니까 이렇게 안 하시네, 안 하시잖아요. 고기 먹고, 예, 맛있나? 예, 많이 물어. 가자. 더 먹을래? 요 정도.
아, 고기 맛있겠다.
소고기는 딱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익었을 때 되게 맛있어. 자, 일단 먼저 손님이니까 먼저 준호야 하나 먹어봐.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다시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다시 먹어봐. 나 다시 먹고.
와, 먼저 먹겠습니다.
먹어봐. 빨리, 빨리 먹어봐. 어, 먼저 먹어라. 지기나. 지기지?
와, 고기 맛있다.
어, 맛있지? 아, 맛있겠네. 와!
아, 근데 농담, 고기 진짜 맛있다.
근데 제가 나왔을 때 이런 거 줘서 저는 너무 고마워요. 너무 좋아요. 예, 너무 고맙고 유튜브 팀이 일을 열심히 하네 라는 생각을 했죠, 제가.
자, 인터뷰 좀 천천히 하자. 음.
고기 맛있다.
근데 훈이랑 아까 오면서 수요일날, 목요일날 저희 고기 다 같이 먹었거든요. 아, 고기 먹지 말자 이랬는데 맛있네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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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성공해서 만나서 좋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아유, 참. 아.
야, 맥주 미지근하네. 살아있네, 맥주.
근데 사람들이 편견이 있는데 숙성하면 고기가 안 좋을 줄 아, 아, 아는 사람이 많아. 근데 숙성이기 때문에 더 맛있을 수 있어. 근데 이제 진짜 이제 장기 계약을 해가지고 완전 원클랜맨으로 남았다, 이가. 소감이 어때?
솔직히 저는 이십 년을 채울 줄 몰랐거든요, 프로야구에서. 약간 그거에 조금 제 자신을 좀 뿌듯한 면도 없지 않아 있고요. 또 이거에 또 한 팀에서 또 이십 년 동안 하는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한동안 좀 너무 기뻐가지고 좀 이걸 좀 느끼고 싶어서 조금 이제 여러 군데 좀 돌아다니면서 예, 시, 어, 팬들도 좀 많이 만나고.
팬들도 만났어?
아니 아니 그냥 길 걸어가면서. <laughs>
그러니까 니 혼자, 니 혼자.
그 원래 차 타고 다니는데 좀 한 걸어봤어요. 예, 걸어봤는데 그 팬분들이 꼭 그 말 해주셨어요. 아, 남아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그 말을 엄청 많이 해주셔서 감동을 또 받았죠. 부산 팬들은 진짜 대호 형도 알다시피 찐이구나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죠.
아, 지금 롯데 이대호 다음에 이제 전준우잖아. 강민호 가, 도망갔고, 손아섭 튀기고. 아, 이제, 이제 준우밖에 없지.
대호 형이랑 너무 갭이 커요. 저는. 저 유튜브 나와서도 저렇게 얘기하고 있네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근데 진짜 같이 안 해본 사람들은 잘 모르거든요, 대호 형의 대단함을.
아이, 또 왜 그러노, 또, 아이.
원래 대호 얘기 <laughs> 네. 근데 그걸 알기 때문에, 아 근데 대호 형 뒤를 잇는다는 그런 수식어가 조금 <laughs>
오, 아우 지루해.
근데 계약하면서 이천이십칠 년도에 어, 인센티브가 우승하면 일억 원 그 야구장 짓는 데 쓰겠다.
어, 예. 우승하면이 아니라 그냥 옵션 자체를 그냥 제가 예, 그냥 이제 옵션, 예, 신축 구장에 그거를 좀 하고 싶어서 그렇게 이제 기부를 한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아, 무조건 신축하면 되겠다. 와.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롯데한테 조금 돌려주고 싶어서 또 그런 제의를 제가 먼저 드렸었는데 또 흔쾌히 또 받아주셔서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롯데한테 돌려주고 싶어서 그런 계약을 했다. 그럼 팬들은? 팬들한테는 뭐 그런 게 없었어?
예, 저희가 우승하면 또 팬들에게 뭘 돌려드리겠죠. 예.
아, 그러니까 우승 못하면 팬들한테 돌려주는 거
근데 원래 유튜브가 이런 건가요? 아, 많이 돌려드리죠.
뭐, 뭐 어떻게?
팬분들한테도. 뭐 원하시는 거 있으면 댓글 적어주세요. 예, 뭐 그건 나중에 얘기할게요. 예, 그건 제가 따로 이제 말씀드릴 거고 차근차근 돌려드려야죠, 팬분들한테도.
다른 팀에서도 제안이 있었잖아. 솔직하게 다른 팀에서 더 많이 이렇게 생각했었다며. 솔직하게 가려고 했었다 아이가.
가려고 했다기보다는 저는 항상 몸은 여기 있고, 있고 마음, 마음도 부산에 있었죠. 근데 이제 그쪽에서 이제 오퍼가 들어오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들었죠. 들었는데 저희가 나, 결정적인 남은 게 중요한 거지. 오퍼를 들은 거는 예, 나쁜 건 아니, 예, 오퍼는 있었는데
그렇지. 어, 오퍼는 있었는데 롯데에서 더 좋은 오퍼가 안 했었으면 갔었다.
그렇죠. 근데 그만큼 이제 롯데에서 좋은 오퍼를 해줬으니까. 예. 근데 솔직히 제가 대형도 아시다시피 그렇게 제가 젊은 나이도 아니고 적지 않은 나이에도 이렇게 좀 좋은 대우를 해줘서 어떻게 보면 너무 감사했죠, 구단에도.
롯데에서 그만큼에 대한 예우와 대우를 해줬기 때문에 네가 네 마음이 더 남았던 것도 있, 있는 거니까.
예, 그만큼 저를 생각해준다는 거를 예, 제가 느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 이제 갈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조금이라도
어떤 갈등이요? 딴 데 간다는 갈등이요? 없었어요.
아니, 약간 일 초 정도 쉬었어 지금.
이게 원래 그런 맛 아니겠습니까? 유튜브의 맛. 예, 약간 없었습니다. 오로지 저는 부산.
롯데.
그러니까 준우가 이제 민호도 가고 아섭이도 가고 로이스터가 남긴 마지막 유산이거든.
어, 예, 맞아요.
맞지? 이제 너밖에 안 남았어.
예, 맞아요.
떠나고 떠나고 그만두고 그런 걸 보면서 어땠어?
예. 아, 근데 너무 아쉬웠어요. 이게 분명히 롯데 자이언츠에 대한 애정은 엄청 많, 많잖아요, 선수들이. 근데 이게 여건이 좀 환경이 좀 안 되다 보니까 이게 다른 팀을 갔는데 너무 아쉬웠죠. 그런 선수들이 이제 어릴 때부터 동고동락하면서 아, 좀 이제 좋은 시기를 맞으려고 했었는데 다른 팀을 갔으니까 좀 너무 아쉬웠어요.
근데 형은 몰랐던 이야기인데 너 고등학교 졸업하고 롯데 지명을 받았다며.
네, 받았어요.
근데 롯데가 싫어서 건국대 갔다며.
그거야 또 이건 그것도 아니고 고등학교 졸업해서 지명이 되면 대학교를 가, 가더라도 다시 롯데에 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었어요, 저희 때는.
어.
아, 근데 굳이 롯데를 안 오고 왜 대학을 갔어?
근데 저는 이 차 칠 번을 받았거든요. 칠 번을 받다 보면 혹시나 이제 금방 짤 이제 방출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경주 출신인데 중학교 감독님이랑 고등학교 감독님께서 체육 교사 하시면서 이제 감독님 하셨어요. 이제 아, 그것만 보고 자랐으니까 이제 건국대학 가면 체육 교사 자격증이 나오는데 아, 그걸 따서 나도 이제 저희는 에프에이 이런 개념이 아예 없었으니까 아예 없었으니까 이게 아, 나는 이제 저렇게 이제 노후를 준비하고 이제 야구 인생을 저렇게 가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또 저희 때 제가 일 학년 들어가자마자인가 하여튼 또 룰이 이제 바뀌었어요.
아, 그때는 없었으니까.
이 년 지나면 그게 무효, 무효가 된다.
다시 지명이 되잖아.
아, 그럼 다시 이제 프로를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그럼 다시 지명을 받아야 되니까.
네, 롯데. 근데 또 운 좋게 롯데에서 예, 지명해 주셨죠.
또 롯데도 지명을 했어. 그럼 너는 그때부터 롯데맨이네. 롯데가 너를 원했고 지금도 원하고 있고 끝날 때까지 원해, 원하는 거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원래, 원래 내야수 출신이잖아. 어, 이천십 년대 우리 같이 삼루수 같이 연습했잖아.
사이판에서 삼 루 폰고 받고 그랬잖아요.
어, 너랑 보명이 형하고 세 명이서 삼루수 받다가 너는 외야 갔잖아.
네, 맞아요. 맞아요.
왜, 왜 갔어 그러니까?
그때 감독님이 이거 이것도 약간 비하인드거든요. 로이스터 감독님이랑 그 박용택 수석 코치님이 이야기했어요.
아, 많이 됐어.
나가라고, 외야로.
어.
싫다. 나는 나는 솔직히 그때 약간 젊, <laughs> 젊으니까 그게 있었어요. 좀 이겨, 이겨낼 수 있다. 나는 한번 이겨보겠다. 근데 대호 형이 이런 사람인지 모르고 이겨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일본 가고시마 게임하는데 갑자기 감독님이 삼 루 연습 계속 하다가 나가라 그랬어요. 외야로. 시합 도중에.
감독님이.
네, 벤치 앉아있는데 준우 레프트 이래가지고 저는 약간 멍 한 오 초 때리고 그래서 이제 갑자기 외야로 나가게 된 거예요.
근데 너는 외야 가서 잘 된 거잖아.
그렇죠. 만약에 계속 삼 루 봤었으면 또 모르죠. 어, 인생이 어...
또, 또 모르는 게 아니라 벌써 그만뒀어요.
근데 형이 봤을 때는 내가 했잖아. 진짜 그만뒀어.
근데 대호 형이 수비 잘하거든요.
진짜 외야 간 거 신의 한 수예요. 기억나시죠? 내야 하던 모습.
그러니까 아, 모양, 모양도 없고
모양이 진짜 없잖아요.
기억나세요?
나 난다.
오. <laughs> 넌 못 봤잖아.
삼루 있을 때 제가 왜 못 봤어요?
언제 봤어?
그 수비할 때 많이 봤잖아요. 연습할 때.
이야, 어, 좋네, 이거.
와, 이게 뭐야?
이거다. 살치. 아, 이 고기 봐. 우와. 형은 안창살하고 살치살 제일 좋아하거든. 살치는 이게 커도 안 익게 바로 큰 걸 먹어야 돼. 안 자를 거야.
예? 예? 안 잘라요?
어, 안 잘라. 이거 먹어. 고기 많이 먹어. 어, 준하 많이 먹고 롯데 우, 우승시켜줘라. 아, 근데 아섭이가 외모만큼은 니, 니, 니한테 자신 있다고 했어. 어, 어.
금방, 금방 가요? 왜?
쥐가 더 잘생겼다. 외모는 내가 준호 형보다 낫지 않냐.
예, 아, 오케이, 그러면 인정해라.
여성 팬들한테 누가 인기가 더 많았어?
아, 준행이 많죠. 준행이 더 많았죠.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결혼해도 이 정도면 준우가 더, 네가 이겼어. 네가 이겼어.
준행이 많았어요.
근데 너, 야, 어깨 넓이가 육십 센티미터 넘는다며.
예.
뭐 어렸을 때 수영했어?
예, 수영했어요. 바닷가 살았어요, 저는. 바닷가 살아가지고 진짜
아, 그지. 야, 바닷가 산다고 수영하면 난 맨날 바다에 수영했냐?
그게 아니라 전 진짜 놀이터가 바닷가였어요. 학교 갔다 오면 무조건 바닷가 갔어요, 저는. 형, 웃지 마라.
자, 하나씩 먹, 야, 살치 하나씩 먹어보자. 난 큰 거 하나 먹을게.
예, 맞아요. 그때 한번 쟀어요. 자연시 티비에서.
음. 와. 아니, 숙성 한우인데 너무 맛있다. 근데, 와, 야, 이게 좋은 게 먹고 싶은 고기를 하나씩 꺼내 먹으니까 좋다. 고기계 에르메스 아이가?
예, 헤르메스.
아,
나는 오늘 불 줄이고 이거 열고 하러 왔네요.
야, 별명 중에 전발놈.
<laughs>
야, 별, 야, 별명이 전발놈은 뭐고?
거기 나와요?
아니, 갑자기 별명이 전, 이씨, 누가, 야, 전발놈 욕 아니야?
그죠. 야구를 못했을 때 그런 별명? 아, 올해 한번 그런 게 있었어요.
아! 아! 주차장에서!
예.
진짜 너무했어. 아, 진짜. 에이.
예, 그런 적이 한번 있었어요. 예, 그때 너무 우리가 그게 안 좋아서, 성적이 안 좋아서 술을 좀 드셨는데 그런 애정이 좀 많다 보니까 팬분들이 이제 요즘에 그런 분들이 없거든요.
요즘에 또 팬들 문화가 너무 좋아지셔가지고 다 응원만 열심히 해주시고 해주시고 하는데 가끔 가다가 좀 음주가 지나치셔가지고
문화가 바뀌었죠. 예. 맞아요. 너무 속상하니까 지니까 참았어야 되는데 못 참았, 예, 못 참았죠 제가.
못, 못 참았어.
참았었어야 되는데.
아유, 내가 지나고 나면 그것도 다 추억이야, 형.
그렇죠. 치킨도 다 추억이잖아.
저 치킨 던지는 사람도 지금 뭐.
제가 이거 얘기하려 했는데 와, 뭐 이야기 못 하겠더라.
아니, 준호야, 형 옛날같이 그 무서운 사람 아니니까 이야기해도 돼.
예, 무, 이제 안 무서워요. 안 무서운데 지냈던 세월들이 있으니까 좀 조심을 하는 거죠. 예.
근데 그 치킨 열사라고도 하잖아요.
예?
치, 치킨 열사. 이 치킨을 맞고 그 이후로 대형 성적이 엄청나게 좋아져가지고.
열사? 맞죠. 근데 잠시 이제 부산 팬들이 너무 이게 열정이 좀 높으세요. 열과 성을 다해서 이제 응원을 하시니까 그때 조금 이제 과하셨죠. 그때는 잠깐 못했을 텐데.
근데 뭐, 먹은 거 던졌어요?
먹던 거 던지겠지.
먹던 거?
오빠, 야, 야, 차조각이 먹어봐.
새 거 아니죠? 나 그걸 몰랐네.
먹던 거 던지겠지.
음, 음, 차를 좋네. 훈이는 소고기 맛 잘 모르잖아.
아니, 맛 잘 알죠, 저는. 형이 많이 사줬으니까.
네 맛은 어떻노? 찌기제.
맛있다니까.
됐다. 훈이가 맛있다, 맛있는 거다.
진짜 맛있는 거예요. 저는 대호 형이 입맛만 높여줘가지고 맛있는 것만 사줘가지고.
난 진짜 먹는 거에 대한 돈 안 아끼거든. 많이 먹어야, 맛있게 먹어야, 좋은 거 맛있게 먹어야 더 잘할 수 있다, 더 다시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근데 후배들 많이 사줬어요, 대호 형이 항상. 데리고 다니고 고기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이래가지고
아, 준우 에프에이 계약하고 연락 와서 형님 제가 밥 한 끼 사겠습니다 해가지고 밥 사주더라고.
샀어요? 어?
와,
야, 해야죠.
준우 멋있더라고.
이제 요번에 딱 계약하고 이제 거의 저희 이제 훈이랑 예, 부부 동반.
최근 세 명에서 와이프도 나오고 여섯 명 다 모여가지고 밥 사주고 광안리 거리도 좀 걷고 팬들도 좀 만나고.
예.
준우가 성공해가지고. 야,
저는 오늘 뭐 먹을지 약간 기대하고 왔거든요, 솔직히. 몰랐어요. 이건 진짜 몰랐어요. 아무것도 못 들었어요. 아섭이는 치킨 먹었죠. 저 민호는 저거 먹었잖아요. 저 돼지고기. 와, 오늘 나는 뭐 먹지? 기대하고 왔는데 카페인 거예요. 주소를 받았는데 와 진짜? 이러면서 훈이랑 진심으로 막 맛집 진, 진짜요.
아.
요 앞에 원래 요, 요 골목 사이에 있더라고요 하나. 순대볶음이나 먹고 가자.
야, 형이 너 부르는데 밥도 안 먹여 보내겠나?
근데 저는 듣기로는 왜 여기 장난 아니라고 어, 들었는데 커피숍을 쳐대?
아니, 야구돼장 이대호야. 야, 에이.
아 그렇죠. 제가 설마 했는데 왔는데 뭐가 있는 거예요. 주황색 박스가.
롯데 캡틴을 내가 부르는데, 야, 제일 좋은 거야. 그냥 그냥 공이냐, 또 설로인이잖아. 그렇죠. 응?
어, 저 훈이 형 때 뭐 드셨어요?
파전.
어! 승아, 승.
야, 근데 오늘 진짜 준우 왔다고 진짜 많이 준비했네.
아 감사합니다 진짜.
아.
와 감동이에요.
이천십팔 년도에 준우는 일 번 타자 해가지고 최다 안타 득점왕까지 했잖아.
네. 네. 아 맞아요.
근데 너는 테이블이 좋아, 중심 타선이 좋아?
저는 딱 일, 이, 삼 번이 딱 좋아요. 그런 게 있어요. 일 회는 꼭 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많았거든요. 일 회 시작하면 바로 치고 싶고 딱 삼 번까지 딱 편했던 것 같아요.
이천십팔 년에 기억이 나는 게 너 타격 최다 안타 일 등, 아섭이 이 등, 우리 삼 등. 세 명이 몇 게임 끝나기 전까지 거의 붙어있어. 한 한두 개 차이에 붙어있다가 네가 마지막에 한 사, 네 개인가 다섯 개 쳐가지고 촥 올라갔잖아.
이게 아 그때 손아섭 선수 이게 새끼손가락 골절됐거든요. 인대 파열인가 그랬어요. 근데 이거 묶고 나오더라고요.
계속 나왔다 이거. 아, 근데 진짜 우리가 니 백구십 개, 아섭이 백팔십이, 형이 백팔십일 개.
백구십 개? 네. 와
세 명이 이제 타, 아, 최다 안타 일, 이, 삼 등을 했잖아.
말도 안 되죠.
근데 왜 플레이오프를 못 갔을까?
왜 못 갔노?
진짜 삼, 사, 오 번이 거의 일, 삼, 사 번이 해야죠.
못 가는 이야기 할 때는 왜 저를 쳐다봐요? 잘하는 이야기는 둘이서 쳐다보고 하고 못 가는 이야기는 왜 내를 쳐다보고 하고.
아니 그러니까 왜 못 갔지? 올해도 야, 나는 너 우승하는 줄 알았어. 야.
초반에 너무 좋았었는데
인터넷에 깽가리 주문할 뻔했잖아. 우승하면 깽가리 치려고.
근데 진짜 초반에 너무 좋았어요, 저희는.
그러니까.
말도 안 되게 너무 좋았는데 너무 아쉬웠죠. 너무 잘 나가다가 조금 많이 힘이 떨어져서 이게 내려와서 너무 아쉬웠어요, 올 시즌도.
근데 이게 공통적인 질문인데 왜 롯데는 봄에만 강한지, 네가 생각하는 롯데는 왜 봄에만 강하고 여름엔 떨어지는지. 주장을 놓았다고 후배들 말 안 하면 그건 팀에 관심이 없는 거 아니야?
제가 주장할 때 형 안 나섰잖아요.
야, 준우 하면 빠던,
아, 십삼 년.
십삼 년.
십삼 년 빠던.
음.
아무리 그래도 야, 그건 좀 아니었지 않나? 이러고 있더만.
이거 친 거 나오잖아요? 그럼 바로 돌려요.
와, 봄 때 봄 때 했는데 왜 롯데만 그러냐고. 네가 생각하는 롯데는 왜 봄에만 강하고 여름엔 떨어지는지.